자차입니다.
골렘 쌍프 가능할까요?
어... 조금 묵직하네. 근데 뭐 좋을 수 있잖아요. 꼬라지 보니까 또 순호네. 아 진짜. 팝을 때리면 호그나 얼굴로 살려오겠죠? 예? 자, 쌍풀 보여줘. 이건 막을 수 있잖아. 이런 씨. 너무 사기야 진짜. 일 번 말민에서 빠르게 막아줄게요. 다행히 데스 데미지만 들어갔습니다. 매미 살았으니 광부 꽂아주고. 언제나 실패하는 광 매미 조합. 오늘은 느낌이 좋은데요? 이 정도면 성공으로 해주세요. 일단 뒤에서 다크 내주고요.
Really?
벌스킬 개꿀이 아니라 막아야 돼. 저도 공격을 가야 해서 프린스는 꺼내지 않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너 이거 잘못된 판단이야. 어떻게 막으려고? 깔끔하게 막고 서포트 추가. 이건 내가 봐도 빡센데 너 절대 못 막아 이거 진짜로. 이거 뽕맛 죽이는데? 나 그냥 골챔 할까?
정신 차리고 수고했어나 해라.
알았다 알았어. 수고했어. 자챔이었습니다. 자챔입니다. 이거를 빼고 이거를 넣으라는 말씀이시죠? 이게 맞나? 자, 가봅시다. 슈퍼셀 아주 좋아요. 로자한테 석궁은 밥이죠. 매미 내주면서 광부까지 꽂아줍니다. 이 쓰레기는 다크로 막아줄게요. 느석이 아니라 고드릴이야? 이건 무슨 노빠꾸대기인가요? 오, 이 정도면 깔끔하네요. 매미로 패 돌려주고. 얘도 유튜버인가? 느석에 석궁을 빼고 고드릴만 넣네. 이 쓰레기는 다크로 또 막아줄게요. 지나쳐는 파이어볼로 커트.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이거는 일단 일 번 내고. 와, 데미지 야무지네. 광부돼서 마지막으로 막아주고
자, 들어가자!
왕자 추가해주면서 일 번까지 추가해주고. 로자 보여주나? 두 대까지 나이스하니까 한 명이 추가해줄게요.
타워 두 개 이거 빡세네요. 고드를 막아주고 짜잘한 공격 막혀주고 한번 들어가자. 와, 이것까지 막힌다고? 큰일 났네 진짜. 아 잠만, 이거 들어가 제발. 제발 들어가. 오케이, 데미지 다 따라왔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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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더 let's go 들어가. 아 이건 아니지. 한 번 더 let's go 들어가. 라스트 십 초 누가 이기는 거야? 와, 겁나 아슬아슬했다. 잘 싸웠다. 수고했어. 자챔이었습니다. 자챔입니다.
형 자이언트 말고 일자로 한번 해줘.
알겠습니다. 유튜버 렁은님이 요청하신 일자쌍프 바로 가시죠. 호그 아니면 기블린, 기블린 아니면 벌룬이네. 매미로 막아줄게요. 매미가 살아간다? 광부를 꽂아준다. 그런데 막혔고요. 일법으로 막아주고 닥프랑 같이 공격 보내줍니다. 감전 써서 돌진 막아줄게요. 타이밍 보다가 매미 뽑아주는데 타이밍이 문제야. 일법 내서 막아줄게요. 아야, 닥프로 둘 다 막아줄게요. 아, 풀모 걸쳤다. 또 들어오는 상대. 깔끔하죠? 수비만 하다보니 시간이 벌써 이렇네요. 일자 출격! 프린스 붙여주고 파벌로 풀모 커트. 어우, 위험했다. 저는 타워 깼네요. 일자 쌍프도 사기네. 수고했어. 자챔이었습니다.